사도 바울 일행이 지금 로마로 가는 길목의 이야기인데요. 로마로 가면서 여러 일들을 당하게 되죠. 그런데 여러분, 먼저 그걸 보기 전에 사도 바울이 로마로 끌려가는 신분은 죄인으로 끌려가는 거라고 우리가 다 알고 있고 사실은 그렇게 그게 맞는 거기도 한데요. 그런데 벨릭스 총독이나 베스도 총독이나 아그립바 왕이나 모두가 다 바울은 죄가 없다고 느끼고 있죠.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재판을 끝내지 못했어요. 재판을 끝내지 못했기 때문에 확정된 이제 그 죄인이 아니라 아직 확정이 안 된 미결수거든요. 그래서 이게 죄인인지 아닌지 불분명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이사에게 상소했으므로 로마로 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이미 아직은 죄인이 아니에요. 확정되지 않았어요. 로마 사람들은 죄가 확정이 되어야 그래야만 죄인이 돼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재판에서 재판 확정이 되어야지 재판 이제 되는데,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워낙에 언론이 발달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재판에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검찰에서 이 사람이 죄가 있다라고 흘려주면 그게 죄인처럼 돼버리고, 신문에서 그 사람에 대해서 죄가 있는 것처럼 몰아가면 죄인처럼 만들어버리는 성향을 우리가 가지고 있죠. 그런데 우리도 헌법상으로는 확정 판결이 나기 전까지는 죄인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구속을 미리 하잖아요. 재판을 할 때 구속 재판도 하고 불구속 재판도 하는데 원칙은 불구속 재판이죠. 구속을 하면 안 돼요. 그래서 구속을 하려면 재판을 할 때 이 사람이 증거를 인멸하려고 한다, 혹은 도망갈 염려가 있다, 두 가지가 있어야 구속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구속을 했다 그래가지고 죄인은 아니에요. 죄인은 확정 판결이 나야 그때부터 죄인이에요. 그래야 그때부터는 형무소에 들어가서 살아요. 똑같아요. 사도 바울도 죄인으로서 완전히 확정된 건 아니고 죄인인지 아닌지, 거기다가 특별히 사도 바울은 로마인이기 때문에 로마인을 죄를 묻지 않고서 죄인처럼 대하면 안 돼요. 큰일 나요. 그래서 앞에도 이제 그런 얘기가 쭉 나오고요. 그런데 어쨌든 갈 때 사도 바울은 죄인의 신분으로 가는 듯 그것도 아닌 듯 굉장히 애매한 신분으로 가죠. 그래서 여러분 3절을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이튿날 시돈에 되니 이제 배가 가이사랴를 출발해가지고 시돈으로 올라갔죠. 그 위쪽으로 시돈에 이제 배가 갔어요. 시돈에 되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했다. 여러분, 죄인이 친구들한테 갈 수 있어요? 대접받을 수 있어요? 불가능하잖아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죄인으로 취급받지는 않고 이렇게 친구들에게 대접을 받아도 될 만큼의 그런 신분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제부터는 로마로 가는 여정이에요. 로마로 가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그런데 여기에 지명이 막 나와가지고 그 지명만 설명을 해도 1시간, 2시간을 제가 지도를 그려놓고 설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새벽에는 말씀을 못 드려요. 이게 그래서 이 지명을 정확하게 알고서 이걸 봐야 27장을 봐야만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게 좀 아쉽긴 하고요. 뭐 어쩔 수 없어요. 그건 넘어가야 되고 그냥 상황만 보면 4절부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또 거기서 우리가 떠나가다가 맞바람을 피하여 구브로 해안을 의지하고 항해하여 길리기아와 밤빌리아 바다를 건너 루기아의 무라시에 이르러 거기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였다. 원래 사도 바울이 타고 가던 배 이름이 나와요. 그 배가 2절에 나오거든요. 가이사랴에서 탔던 배 이름이 나오는데 2절에 뭐라고 나오냐면 아시아 해변 각처로 가려 하는 아드라뭇데노라고 하는 배예요. 원래 배는 아드라뭇데노예요. 그런데 그 배가 어디까지 가느냐? 무라라고 하는 데까지 갔어요. 무라. 루시아의 무라시에 이르러서 6절에 보면 거기서 백부장이 이탈리아로 가려 하는 알렉산드리아의 배를 만나 우리를 오르게 하였다. 그러니까 배를 바꿔 탄 거죠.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배예요. 그 배가. 그게 이탈리아까지 가는 배예요. 큰 배를 태웠다고요. 거기에 배를 태워서 이제 큰 배로 바꿔 탔어요. 바꿔 타고 이제 이탈리아로 가니까 큰 배니까 조금 안심할 만하죠. 7절 보시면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순전 모르는 말이죠. 지명이.
여기는 한 번씩밖에 안 나오는 지명이라서 그래요. 이게 지중해에 있는 크레타 섬에 있는 지명들, 그 다음에 터키 남부지방의 지명들, 그리고 구브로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래요. 어쨌든 어려움이 굉장히 많게 지나갔는데 7절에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8절 보시면 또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 미항이라는 곳에 이르니 라세아시에서 가깝더라. 그레데의 남부지방에 미항이라는 데가 있어요. 저는 미항을 2번 갔다 왔는데, 3번 갔다 왔나? 아무튼 갔다 왔는데, 여러분 여기까지 갈 때, 자, 저를 잠시 볼까요? 가이사랴에서 위쪽으로 시돈으로 간 다음에 시돈에서 지중해를 쭉 통과해가지고 이탈리아까지 가야 되는데, 이게 지금 지중해인데 그 사이에 큰 섬이 두 개 있어요. 구브로가 있고 크레타가 있는데, 그 섬을 구브로 지나고 크레타를 지나서 여기서도 한참을 가야지 이탈리아예요. 그 섬을 가는데 구브로는 들리지 않고 터키의 남부지방을 들러 이렇게 겨우겨우 갔다가 그레데를 가는데, 갈 때 간신히 간신히 가는 거예요. 왜요? 풍세가 너무 심해요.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배가 도저히 갈 수 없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그 길목이 바람이 엄청나게 세가지고서 쉽게 항해를 못하는 그 길. 그래서 7절도 그렇고 8절도 그렇고 무슨 표현이 나와요? 간신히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고, 7절에서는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했어요. 여러분 7절을 보시면 다시 배가 더디가 여러 날 만에 간신히 니도 맞은편에 이르러 풍세가 더 허락하지 아니하므로 살모네 앞을 지나 그레데 해안을 바람막이로 항해하여 간신히 그 연안을 지나갔다. 그러니까 여러분 크레타라고 하는 그레데까지 가는 길목이 겨우겨우 배가 지나가는 거예요. 너무 어렵게. 어느 날 갑자기 사도 바울이 로마에 딱 나타난 게 아니고요. 그 길이 너무나 험한 거예요.
자, 9절 보시면 여러 날이 걸려 금식하는 절기가 이미 끝났으므로 이제 이거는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그냥 넘어가고요. 항해하기가 위태하다. 항해하기가 위태한지라 바울이 그들을 권하여 말하되, 여러분이요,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이번 항해가 너무나도 어려워서 손해를 끼칠 거다. 화물도 손해요, 배도 손해요, 우리 생명도 손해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가기가 너무나도 어렵다. 기다렸다 가자. 그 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누가 들어요 도대체가? 사도 바울이 무슨 뭐 배 전문가도 아닌데 누가 듣겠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11절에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백부장이 선장과 선주의 말을 바울의 말보다 더 믿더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사람들의 삶은요, 경험이 우선이에요. 편익이 우선이고 사람들이 살아가는 논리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낸 용어 중에 만능주의가 있는데 황금 만능주의라는 용어를 우리가 만들어냈잖아요. 인류가 살아가면서. 그게 뭐예요? 돈이면 다 해결되는 거. 그게 경험적으로 쌓여있잖아요. 황금 만능주의. 이게 인간 사회에서뿐만 아니라 교회에서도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잖아요. 잘못된 건데 그런 경험들이 쌓이죠. 그러니까 경험이 우선이고 황금이 우선이고 그런 거 하잖아요. 사람이 살다 보면 이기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할 필요는 없어요. 그건 인간 사회가 다 그래요. 인간이 다 그래요. 그런데 여러분, 아무리 그렇죠. 이성적으로는 사도 바울의 말이 이해가 안 돼요. 네가 무슨 뭐 배를 알아? 네가 뱃사람이어봤어? 뭐 언제 해봤어? 그런데 뜬금없이 이번 항해는 너무나도 어려울 것이다. 화물, 배, 우리 생명까지도 큰 타격을 입을 거다 라고 말을 하면 누가 믿냐고요. 그럼 여러분, 백부장은 누구 말을 믿어야 되겠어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믿겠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한 거는 경험으로 한 말이 아니라 뭘로 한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셔서 하신 말씀이잖아요.
그래서 교회는, 신앙은요, 세상과는 조금 달라요. 살아가는 방법도 다르고 생각하는 것도 다르고 행동하는 것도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교회는 경제 개념으로 보면 시장 논리가 주도하는 것이 교회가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시장 논리면 이거예요. 시장 논리면 어느 부서가 있거나 어느 공동체가 있거나 그러면 그게 점점점 줄어들면 그러면 예산을 깎아야죠. 조금밖에 없으니까. 그 시장 논리예요. 시장 논리는 적어지면 예산도 깎고 없애버리고 그러죠. 적어지면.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신앙은 시장 논리가 주도하는 게 아니라 신앙의 논리가 주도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 당회하면서도 그러기도 하고 우리 이 장로님들이 저는 항상 훌륭하다고 진짜 생각하는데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받으세요. 아, 정말 그렇구나, 받으세요. 제가 가끔 이런 말씀을 하거든요. 교회 학교 아이들이 아무리 줄어도 교회 학교가 아이들이 줄었다 그래가지고 예산을 깎으면 안 된다, 절대로. 거꾸로 더 줘야 되는 거다. 교회는. 한 명이 남으면 더 많이 줘가지고 두 명 나오게 해야 되는 것이고. 이게 완전히 반대예요. 세상과는 반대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반대라고요. 그거는 그냥 그만하지가 아니라 그만해야 되는 것을 더 살려야 될 때가 있다고요. 온통 다 들여서라도. 우리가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도 세상 사람들이 이렇게 가니까, 사람들은 이렇게 막 신경 쓰고 사니까 우리도 똑같이 신경 쓰고 사는 게 아니라 우리는 거기에 초월할 때가 있어요. 초월할 때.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어느 때요? 사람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당하고 있을 때, 좌절하고 있을 때 신앙의 논리는, 세상의 논리는 어려움이 있으면 콧바뜨리고 끝났다고 말하는데 신앙의 논리는 콧바뜨리고 끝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믿는 것이 신앙의 논리라고요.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거잖아요. 이해가 안 돼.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이해가 안 돼요. 좀 어떻게 저러냐? 어떻게 저렇게 지금 저런 어려움 속에서도 저렇게 태연히 있느냐? 근데 하나 물어볼 게 있어요. 항상 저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 태어나지 않으면 어떨 건데? 제가 호들갑 떨면 뭐 할 건데요? 제가 지금까지 살아온 경험으로 해도 안 되던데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던데요?
그래서 이제는요, 어려움이 있고 발버둥 쳐도 안 될 때는요, 안 한다니까요. 가만히 있는다니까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가 온다니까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 앞에서 아무리 발버둥 치고 소리를 지르고 비난하고 죽겠다고 하고 별짓을 다 해도 안 돼요. 그게 우리 다 죽게 생겼다, 돌아가자, 안 된다니까요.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해결돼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뭐 하라고요? 모세가 가르쳐줬잖아요. 너는 오늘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요. 출애굽기 14장 13절 14절. 너희는 오늘 가만히 있어. 모세가 정확하게 얘기해 줬어요. 가만히 있어라. 하나님께서 오늘날 너희에게 역사하시는 그 구원을 보라 얘기하잖아요. 보라. 신앙을 가진 사람들은요, 신앙의 논리라는 게 있어요. 신앙의 논리. 그 신앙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해가 안 되지만 그 이해 안 되는 논리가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것도 이해가 안 되잖아요, 도대체가. 그런데 이게 이해가 돼요. 여러분, 이런 사건이 또 한 번 있었잖아요. 언제요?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이런 사건 나오잖아요. 베드로가 밤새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 못 잡고 나왔어요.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베드로가 뭐라 그래요? 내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였으나 한 마리도 잡지 못하였으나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여러분, 그러고서 그물을 내렸어요. 그런데 목사님 설교할 때 그런 말씀 많이 하시잖아요. 여러분도 기억, 이제 그거는 다 알잖아요. 그물을 내릴 때 예수님은 배를 몰라요. 고기 잡는 걸 몰라요. 그런데 고기 잡는 걸 모르고 배를 모르는데 베드로가 말씀에 순종하여 그물을 내렸더니 그물이 찢어질 만큼 되어가지고서 들어 올려가지고서 배에다 채우는데 배가 가라앉게 되니까 다른 배 오라 그래가지고 다른 배까지 채웠잖아요. 그래서 두 배가 가라앉게 되었더라. 그게 누가복음 5장 기록 아니에요? 베드로가 자기 경험으로 한 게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물을 내리죠. 그 경험이 또 있어요. 요한복음 21장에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갈릴리로 제자들이 다 고기 잡으러 갔잖아요. 고기 잡으러 갔을 때 예수님이 갈릴리 해변가에 오셔가지고서, 근데 그 사람들 또 그날도 한 마리도 못 잡았네. 너 가서 오른쪽에 그물을 내리라. 그래서 그랬더니 오른쪽에 그물을 내렸어요, 그 사람들이. 그런데 그렇게 오른쪽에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역시 그물이 찢어질 만큼 되었죠. 그때 고기 잡은 마리수를 세봤더니 우리가 잘 아는 153마리.
153이라고 하는 거 요한복음 21장에 나오는 거 아니에요? 모나미 볼펜에 있는 153, 153이라고 써 있는 거. 여러분, 그게 내 경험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신앙 가진 사람들은요, 내 경험보다 뭐가 앞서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앞서는 거예요. 은혜가 앞서는 거예요. 이 사람은 모르니까 당연히 어떻게 해요? 선장과 선주의 말을 더 믿더라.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12절 보세요. 그 항구가 겨울을 지내기에 불편함으로 거기서 떠나 아무쪼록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지내자 하는 자가 더 많으니, 베닉스는 그레데 항구라 한쪽은 서남을 한쪽은 서북을 향하였더라. 그래서 베닉스로 가요. 13절. 남풍이 순하게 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야, 여봐, 베닉스 가기를 잘했지? 바람 잘 불잖아. 그러면서 남풍이 순하게 불매 그들이 뜻을 이룬 줄 알고 닻을 감아버렸어요. 그래서 그레데 해변을 끼고 항해하더니 얼마 안 되어 섬 가운데로부터 그 유명한 태풍 이름, 여기 성경 퀴즈 대하면 꼭 나오는 유라굴로라고 하는 태풍이 나오잖아요. 폭풍, 광풍. 유라굴로라는 광풍이 크게 일어나니 배가 밀려 바람을 맞추어 갈 수 없어 가는 대로 두겨 쫓겨가다가 가우다라는 작은 섬 아래로 지나 간신히 거루를 잡아 끌어올리고 줄을 가지고 선체를 둘러 감고 스르디스에 걸릴까 두려워하여 연장을 내리고 그냥 쫓겨갔다. 설명을 이게 읽어보면요, 배를 좀 알고 읽어보면 이게 항해를 못하는 거예요. 광풍에 밀려가지고. 닻을 내리면 안 되잖아요. 닻을 딱 내렸어요. 이제는 괜찮아. 그래서 딱 내리고 가는 거예요. 가는데 광풍 만났잖아요. 여러분, 광풍 만날 거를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르죠. 인생길도 그러는 거예요. 광풍 만날지 누가 알아요? 모르지. 내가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아요? 내 자식이 이렇게 될지 누가 알아요? 아무도 모른다니까요. 여기 뭐 설명할 게 너무 많은데 다 그만두고요. 18절 봐요. 이렇게 했어요. 우리가 풍랑으로, 그 다음 뭐라고 돼 있어요? 심히 애쓰다가. 아까는 간신히 갔는데 이제는 가지 말자 그랬는데 가다가 어떻게 됐어요? 심히 애쓰다가 이튿날 사공들이 짐을 바다에 풀어서 버렸잖아요. 짐 버렸죠? 19절. 사흘째 되는 날에 배의 기구를 그들의 손으로 내버렸어요. 다 버렸어요. 짐 버려, 기구 버려, 다 버렸어요. 왜요? 배를 가볍게 해야 되니까.
20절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여러분 27장을 집에 가서 한번 슬쩍 다시 천천히 읽어보세요. 그냥 천천히. 얼마나 긴박했는지. 굉장히 긴박해요. 그래서 뭐라 그러냐. 맨 마지막에 구원의 열망이 없어졌다. 더 이상 구원 받을 것도 없어요. 21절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어요. 먹기나 하겠어요? 다 버리지. 그리고 거기서 뭐 흔들리는 광풍 앞에서 넘어가요? 먹을 수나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죠. 그런데 여러분 21절 다시 보세요. 여러 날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21절 넘어가고 22절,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뭐하라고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배는 큰일 나지만 생명은 괜찮다. 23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뭐하라고요? 안심하라. 왜 자꾸 안심하라 그래요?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25절 다시 봐요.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그 다음에요. 중요한 말이 있어요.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사도 바울이 믿는 것은 선장이나 선주나 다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거죠. 이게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우선이에요. 그래서 무언가를 하기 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힘입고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서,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사람들을 위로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음성 가운데에 살아가며 하나님의 권능을 힘입어 살아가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갈 때 인간 사회를 살아가기 때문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식대로 살아갈 때가 대부분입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경험이 우선이고 또 인간의 욕심이 우선일 때가 많고 기분이 우선일 때도 많고 그런 것들이 다 우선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신앙을 가진 사람으로서 그 무엇보다도 신앙 우선이요, 하나님 우선이요, 말씀 우선이요, 주님의 은혜가 우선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해도 어려움 속에서도 찬양하게 하시고 힘든 가운데서도 기도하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의 소망이 구원의 여망마저 다 끊어졌어도 하나님께서 살아계신다는 것 하나만으로도 위로함을 얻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도 이 새벽에도 귀한 물질 바치는 귀한 권사님 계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송 권사님의 아침에 드리는 이 마음을 꼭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가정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원하시되, 특별히 사랑하는 세 자녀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세상에서 잘 감당하며 부모의 근심 걱정이 아니라 부모의 면류관과 같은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그 자녀들의 가정 가정 자자 손손마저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더욱더 잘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상치 못한 어려운 일들을 당할 때가 있습니다. 또 기도하는 기도 제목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하는 기도 제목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 문제가 하나 둘 하루속히 풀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간섭하여 주옵시고, 해봐야 안 되는데 가만히 하나님의 은혜를 기다리고 있는 권사님의 이 마음 기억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해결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또한 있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두 분의 건강도 지켜주시고 항상 감사할 것이 더 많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말씀을 기억하며 살게 하여 주옵시고, 해야 되는 것들 은혜 가운데 잘 감당하고 만나는 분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